네, 우리 앞뒤 좌우보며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번엔 영어로 인사하겠습니다. Goodbye 2024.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Hello 2025. 네, 너무 재밌네요. 계속 하고 싶은데. <laughs> 네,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Goodbye 2024 그리고 Hello 2025 두 번째 시간으로 붙잡힌 열정과 붙잡아야 할 열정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2년 전에 방영된 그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주인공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살다 보면 내가 진짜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헷갈릴 때가 있다. 돈인지 명예인지 사랑인지 정말 헷갈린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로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십니까? 물질입니까? 혹은 성공입니까? 명예입니까? 혹은 건강이나 아니면 자녀들의 잘됨을 여러분들이 붙잡고 살아가십니까? 요즘은 또 워낙에 또 사건 사고가 많다 보니까 어떤 분들이 이래요. 목사님, 저는 그냥 평범하게 아무 일도 없는 그 하루가 너무 소중합니다. 그것을 붙잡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파울로 코엘료 소설 연금술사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보물을 찾아 헤매는 동안 그 보물이 바로 그 여정 자체였음을 깨닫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오늘 하루가 어제의 오늘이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싶었지만 살지 못한 하루라는 것을, 그 시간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특별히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분들, 갑자기 가족을 잃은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그냥 무심코 흘려보내는 하루가 여러분 정말 소중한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연세가 많이 드시는 분들도 아마 하루하루가 다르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누리는 오늘 하루가 그리고 힘겹지만 이 1년이라는 시간을 지내온 여러분들과 저의 이런 나날들이 그 연금술사에서 말한 것처럼 그날 자체가, 그 여정 자체가 정말 소중한 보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올 한 해 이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면 좋겠어요. 내가 과연 무엇을 붙잡고 살아왔는가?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왜 생각해야 되냐면, 그를 여러분이 잘 생각하고 깊이 묵상할수록 내년에 내가 진짜 붙잡고 살아가야 될 것이 무엇인지 더욱더 명확해집니다. 명확해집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그리스도의 열정에 붙잡힌 사람들입니다. 아멘.
네, 우리는 좋건 싫건 우리의 기호에 관계없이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 거부할 수 없는 은혜에 힘입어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정말 깊게 묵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한 것은 없는데 결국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아래, 그리고 그 구원 계획을 이루고자 하는 예수님의 열정 아래 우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아래, 그리고 그 구원 계획을 이루려고 애쓴 그리스도의 열정 아래 우리가 그냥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빌립보서 3장 12절 하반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새 번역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선택적으로 의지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여러분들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사로잡다, 이 말은 헬라어로 카탈렘프테인데, 이 카탈렘프테는 완전히 사로잡다 혹은 정복하다, 단단히 붙잡다, 체포하다, 억류하다, 생포하다, 완전히 인지하고 이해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주로 어떤 물건을 내가 가졌을 때, 어떤 사람이나 나라를 정복했을 때 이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쓰냐면 정신적으로 사람이나 어떠한 대상을 이해하거나 움켜잡았을 때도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한 영적으로 누군가를 완전히 영적으로 이해한다 그랬을 때도 이 헬라어 카탈렘프테를 쓰고 있습니다. 즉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열정으로 여러분들과 저를 움켜잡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직접 그 능력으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을 움켜잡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완전히 이해하시고 늘 인지하시고 그렇게 계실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우리를 완전히 또 정복하고 계시고 돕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 하나님께서 육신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그 모진 고난을 당하시면까지 십자가를 참으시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애쓰신 모든 것, 즉 우리를 위해서 죽기 위해서 애쓰신 그 모든 것은 예수님의 사랑이자 예수님의 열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제가 그래서 소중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존재 이유를 묻기 전에 우리의 존재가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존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은 여러분, 존재의 이유는 자동적으로 해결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하반절부터 20장 상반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아멘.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You do not belong to yourself. 우리는 우리 게 아니래요. 나는 내 게 아니래요. 값으로 산 것이 되었대요. 제가 성경을 볼 때 제가 이제 문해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한글을 잘 이해 못해서 영어 성경을 몇 개 버전을 막 봐요. 근데 제가 이번에 되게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모든 성경에 여기서 값으로 산 것을 표현했을 때 그냥 price, a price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유독 NLT 성경만 a high price 이렇게 되어 있어요. A high price. 되게 높은 가격으로 우리를 샀다는 거예요. 아멘. 예, 제가 보기에는 이 NLT 성경을 번역한 사람이 아마도 표현할 길이 따로 없어서 우리가 진짜 귀한 존재인데 그냥 값으로 샀다 그러니까 별로 안 와닿으니까 하이 프라이스, 높은 값으로 샀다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값은 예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목숨값입니다. 여러분, 아마 여기서 그 누구도 10억을 준다, 100억을 준다 해도 아마 사랑하는 자녀를 그 목숨을 내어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의 열정으로 사로잡힌 사람들이고 아주 비싼 가격으로 매겨진 인생이고 그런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를 예전에 이제 우리 주일학교 때 많이 했죠. 우리는 얼마짜리라고요? 예수님짜리. 예, 기억나십니까? 되게 옛날에 이런 걸 많이 했죠. 요즘은 안 하는데 우리는 예수님짜리예요. 얼마짜리인지 솔직히 그 프라이스를 매길 수가 없어요. 카운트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짜리, 예수님짜리. 한 인간이 한 인간을 대신해서 죽어주는 게 아니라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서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를 산 게, 우리의 생명을 구한 게 그 우리의 가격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표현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뜨거운 열정, 목숨을 바치는 열정, 우리를 위해서 죽기 위해서 애쓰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열정에 사로잡힌 우리들이 과연 붙잡고 살아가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잡으신 그 예수님의 열정을 다시 우리가 잡고 쫓고 달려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님을 잡는 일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우리의 열정을 다 쏟아 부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 하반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우리가 예수님의 열정을 어떻게 쏟아부을 수 있냐? 예수님의 우리 열정을 어떻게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냐? 예수님의 열정을 우리가 어떻게 붙잡을 수 있냐? 바로 이 말씀에 답이 있어요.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forgetting what is behind. 여러분, 지나간 모든 것, 예, 다 잊어버렸어요. 다 잊어버렸어요. 예, 물론 감사한 건 기억하면 좋죠. 근데 웬만하면 다 잊어버려요. 특별히 좋지 않은 기억도, 가슴 아프게 했던 것. 예. 어떤 그 유명 가수의 아버지가, 그 가수가 예전에 가수를 하다가 미국에 이제 변호사가 됐는데 자녀교육을 어떻게 시켰냐면 힘든 일, 어려운 일 있을 때마다 예전부터 그랬대요. Forget it, forget it. 잊어버리라, 잊어버리라. 여러분, 지나온 거 아무리 묵상해봐 아무 소용 없습니다. 우리는 앞만 보고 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은 미래에 지향적이고 은혜도 미래에 지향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앞만 보고 다가가야 됩니다. 우리는 뒤의 것을 잊어버림으로 우리는 예수라는 열정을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그대로 해석하면 앞에 있는 것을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방금 읽은 본문에서 잊어버리다, 잊어버리다. 그 뜻은 헬라어로 ἐπιλανθανόμενος 이렇게 부르는데 그냥 있다가 아니에요. 의도적으로 잊어버리다 그 뜻이에요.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결단적으로 잊으려고 애를 쓰라는 것입니다. 생각하지 않으려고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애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 무엇이 불신앙인가요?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섬겨서 불신앙인가요? 아니죠. 그들이 하나님도 섬기면서 이방신도 같이 섬겨서 불신앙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려면, 예수님을 쫓으려면 우리는 세상을 놓아야 됩니다. 예. 제가 예전에도 자주 설교를 말씀드렸죠. 자녀들이 정말 여러분 잘 되기 원하십니까? 예, 아멘이 없어요. <laughs> 자녀들이 정말 잘 되기 원하십니까? 자녀들을 놓으십시오. 놓으십시오. 제가 인자를 자주 비교했죠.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이렇게 꽁꽁 싸고 붙잡고 꽉 잡고 있는데 하나님이 잡을 수가 없어요. 뭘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얘기했어요. 좀 놔. 그래야 내가 뭘 하는 거예요. 막 잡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남편, 아내, 부모님, 여러분 기도하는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잡고 있지 마세요. 기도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의지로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뜻이에요. 맡기라는 뜻이에요. 맡기려면 여러분 기도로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내 자식 아닙니다. 진짜로 그 고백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있어야 돼요.
다가와야 돼요. 내 자식 아닙니다. 하나님 자식이에요. 책임져 주세요. 책임져 주세요. 책임져 주세요. 예. 여러분, 그렇게 할 때 예수의 열정이 우리에게 임하고 그 예수의 열정이 믿지 않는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님에게, 친지들에게, 가족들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잊어버리라는 말은 단순히 시간적으로 지나간 과거만을 잊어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과거의 나, 죄에 빠져서 허덕이던 나, 하나님 없이 살던 나, 예수를 모르던 과거의 나를 잊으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의도적으로, 결단적으로 그때의 모습과 행동과 말과 생활과 문화와 생각을 다 잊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버리라는 뜻이에요. 의도적으로. 여러분, 애써야 됩니다. 그 모든 것을 의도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결단적으로 과감히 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예수라는 열정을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2024년이 지금 여러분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채 3시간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는 너무나도 감사했던 2024년이었고 또 누구에게는 너무나도 가슴 아팠던 2024년이었습니다. 여러분, 어찌 되었던 다 떠나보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2025년에 미래의 새해에 예수라는 열정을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올해의 모든 기억과 함께 우리의 죄된 모습, 신앙적으로 게으른 모습, 복음에 열정이 없던 내 모습, 여러분 다 의도적으로 잊어야 됩니다. 사랑이 없던 내 모습 다 의도적으로 여러분 떠나보내야 됩니다. 여러분, 이틀 전에 주일 오후에 무안공항 사고를 접하고 나서 여러분 아마 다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마음이 너무 먹먹했습니다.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밤에 잠을 깼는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 예. 여러분, 안타까움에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주여, 유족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그 기도와 더불어서 뭐가 제일 걱정됐냐면 저는 늘 그랬어요. 주님, 과연 저들 중에 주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어떡하죠? 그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응급실 심방을 정말 많이 다녔는데 정말 저는 진짜 막 사지가 잘린 분들, 어디가 터진 분들 너무 많이 봤어요. 응급실 심방하면서. 근데 그분들 보면서 늘 걱정이 그거였어요. 주님, 저들이 주님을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떡하죠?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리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언제 갑자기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내 자녀를, 남편을, 아내를, 우리 부모님을 부를 줄 모릅니다. 그 제주항공 여객기 탔던 그 사람들도 그 여행이 마지막일 줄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여행 잘 갔다 올게. 그 기장이나 승무원들은 일 잘 갔다 올게. 마지막으로 손 흔들고 나갔던 그 순간이 진짜 마지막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여러분, 그게 인생입니다. 그 일만 있었습니까? 주일 오후에 여기 서정동 또 이렇게 그 상가에서 또 가스폭발도 있었고, 어제는 또 선박 전복사고도 있었고, 여러분 수많은 위험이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우리의 시간이 그리 많지 않아요. 내 자녀들을, 사랑하는 남편을, 아내를, 부모님을, 사랑하는 친지들을, 사랑하는 직장 동료들을 주의 복음으로 이끌 시간이 여러분 생각외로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 때와 장소를 가리지 마세요. 기다리지 마세요. 모든 사람이 붙잡아야 할 그 예수의 열정을 그들에게 전하십시오. 그래야 모두에게 여러분 구원이 임합니다. 여러분, 연말 연시잖아요. 예. 얼마나 핑계가 좋습니까? 이유가 좋습니까? 연말이니까, 새해니까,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신년이기 때문에 믿지 않는 자녀들에게 여러분 다가가기가 너무 쉬운 그런 시기예요. 여러분, 듣지 않는다, 반응이 없을 거다 미리 단정 짓지 마세요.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어느 딱 순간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부르실 거예요. 주님 앞으로 부르실 거예요. 복음 앞으로 부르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모든 시간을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그러면 우리를 붙드신 예수의 열정이 믿지 않는 자녀들과 가족에게, 그리고 상처 입은 모든 영혼들에게 이제는 붙잡아야 할 열정으로 전해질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붙잡힌 열정, 붙잡아야 할 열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은 무엇을 붙잡고 있느냐가 아니라 누구에게 잡혀 있느냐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주권적인 은혜로, 거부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열정에 붙잡힌 자들입니다. 이제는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붙잡은 그리스도를 우리가 더 단단히 붙잡으면서 2000년 전에 우리를 살리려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열정을 이제는 우리가 붙잡아야 되고 그 열정을 이제는 우리가 여러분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불확실한 사회 속에서 인생 가운데서 가장 확실한 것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불신의 사회 속에서 가장 믿음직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열정이 여러분 나 자신의 우리 모두의 열정이 되게 새해에는 작게라도 여러분 믿음의 실천들을 여러분 하세요. 오늘 쓰셨잖아요. 여러분 아침에 눈 뜨자마자 단 5분 10분 너무 좋습니다. 굳이 아침 기도에 여러분 너무 멀어서 아니면 바빠서 직장인데 바빠서 못 나와도 괜찮아요. 그 어느 곳이 여러분 어느 곳이 되어도 여러분들의 예배 처소가 되어야 돼요. 기도의 자리가 되어야 돼요. 무릎 꿇는 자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그 기도가 쌓여서 그 말씀이 쌓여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여러분 예수의 열정으로 다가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들을 여러분 구체적으로 여러분 핸드폰도 좋고 어디 메모장도 좋고 늘 이름을 적어두세요. 운전한 맞이하시는 분들 메모지에 적어서 차에 붙여놓으세요. 그 이름을 자주 보면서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그 기도가 쌓여서 그 기도가 쌓여서 주의 성령께서 어느 순간 가장 좋은 때에 그 영혼들을 부르실 것입니다. 주님 앞으로 부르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열정은 여러분 우리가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잃어버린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애쓸 때 힘과 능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그리스도의 열정이 새해에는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우리 일어나셔서 지난 모든 은혜 다시 한번 감사하시고 특별히 새해에도 주님 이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뜨겁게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